오늘 우리가 5절만 읽었지만 11장 전체 말씀을 중심으로 참된 아름다움을 바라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어떤 것에서 요즘 즐거움을 느끼고 계십니까? 어떤 것에서 또 마음의 만족감을 느끼십니까? 사람이 느끼는 그 즐거움에는 다양한 원인들이 있을 겁니다. 누군가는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으로 마음의 만족감과 또 즐거움을 느낄 겁니다. 누군가는 어떠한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그것을 성취하는 것에서 만족감과 즐거움을 느낍니다. 또 누군가는 여행을 다니면서 아름다운 경치와 또 자연을 보는 것으로 즐거움을 느낄 겁니다. 여러 가지 감각들이 우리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겠지만 그중 가장 큰 영역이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이 시각적인 즐거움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TV를 보면서 즐거움을 느끼고 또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 친구들을 바라보면서 행복을 느끼고 경치 좋은 곳에 여행 가서 그곳의 풍경을 바라보는 것으로 만족감을 느끼는 것이죠. 흔히 사람의 마음을 잡기 위해서는 그 눈길을 사로잡아야 한다라는 말이 있을 만큼 우리의 시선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눈길이 향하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함께 따라가기 때문이죠. 그만큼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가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시선이 바르지 못할 때 우리는 보는 것으로 인해 우리 인생의 바른 길, 또 믿음의 그 바른 길에서 벗어나는 어리석음을 우리가 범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그 눈에 보기 좋은 것을 쫓아갔던 한 인생의 모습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11장의 본문의 배경을 살펴보면 앞선 10장부터 나타나게 되어지는데요. 바로 이스라엘과 암몬 간의 전투의 현장입니다. 앞서 삼하 10장의 내용을 간략히 설명드리면 암몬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를 이어서 왕위에 등극을 합니다. 다윗은 10장 2절을 보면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 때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라고 말하듯이 앞선 선친 나하스와 우호적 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던 중에 나하스가 죽게 되고 장례가 치러질 때 다윗은 그와의 우호적인 관계 속에서 장례식에 조문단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암몬의 하눈왕, 그의 아들 하눈과 또 그의 신하들이 이러한 다윗의 마음을 오해하는 거죠. 은총을 베풀고자 하는 그 선한 마음을 왜곡해서 다윗이 자신들의 나라를 침략하고 정탐하기 위해서 이 조문단을 보냈다라고 오해한 것입니다. 그래서 암몬 왕은 조문단의 수염을 깎아버리고 옷을 잘라버리는 그런 수치감을 그 조문단에게 안겨주고 돌려보내죠. 이것은 곧 두 나라 간의 전쟁을 일으키는 선전포고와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조문단에게 수치를 안겨준 암몬 사람들은 이후에 그 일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을 알고 다윗이 어떠한 조치를 취하기 전에 이미 암몬 사람들은 이스라엘과의 전투를 준비하죠. 그들이 먼저 실수와 잘못을 저질러 놓고 전투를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10장 6절의 말씀에서 잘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떻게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암몬 사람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을 받은 줄 알게 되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 6절의 말씀을 보면 12,000명을 고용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수만 명의 사람들이 전쟁을 앞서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도 군대 장관 요압과 또 아비새와 함께 전쟁을 준비하게 되어지는데요. 그런데 전쟁이 이루어지기 전에 10장을 보면 전쟁을 시작하기도 전에 암몬 사람들이 이 두려움에 이 전쟁을 치르기도 전에 도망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10장 13절의 말씀에서 잘 나타납니다. 눈을 한번 따라 보십시오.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전열을 갖추어서 전쟁에 나갔더니 아람 군대가 도망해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겨울의 시기를 맞이하면서 전쟁이 치러지지 못한 채 잠시 휴전의 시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11장 1절에 그 해가 돌아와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다시금 전쟁할 수 있는 따뜻한 봄날이 되었습니다. 지난 겨울 추위와 또 여러 가지 환경적이고 물리적인 어려움을 인해서 쉴 수밖에 없었던 전쟁을 다시금 시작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본문의 사건이 발생하게 되어지는 중요한 요인이 한 가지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이 암몬과의 전쟁에 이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 출전하지 않고 왕궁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다라는 것이죠. 무슨 이유에서든지 알 수는 없지만 다윗은 그저 왕궁에 머무를 뿐 전장에 함께 나아가지 않았다라는 것이 이 1절의 말씀에 잘 나타납니다. 바로 그때 다윗에게 불현듯 이 시험이 다가옵니다. 그것이 바로 2절인데요. 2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아멘. 전쟁이 한참 진행되어지고 있을 어느 날 저녁, 이 다윗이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한 장면을 바라보게 됩니다. 왕궁 옥상 건너편 어딘가에서 한 여인이 목욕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어진 것이죠. 성경은 그 장면을 바라보았던 다윗의 마음을 표현하기를 심히 아름다워 보였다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저 스쳐 지나갈 수도 있고 혹여나 실수로 보았다라고 한다면 이내 눈길을 돌리고 또 마음을 돌릴 수도 있었겠지만 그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이 다윗의 시선에 잡히게 되고 그것이 그 다윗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이 되어 버렸습니다. 이에 다윗은 그 여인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 여인을 왕궁으로 불러들이죠. 그리고 그가 그 여인이 결혼한 여인이라는 것과 또 그녀의 남편이 지금 아람과의 전쟁의 현장 속에 그 다윗 자신과 또 이스라엘 나라를 위하여서 또 하나님을 위하여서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아름다움에 온 마음이 빼앗긴 채 그녀와 동침하게 됩니다. 성도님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부러 찾아본 것도 아니고 어느 날 저녁에 산책하러 옥상에 올라가서 거닐다가 불현듯 보게 되었으니 그저 스쳐 지나갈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의 눈길은 멈추어졌고 집중하여 바라보게 되어졌습니다. 그 아름다움의 모든 정신이 빼앗겨져서 그야말로 탐심으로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지난 후에 여인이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고 또 그 사실을 다윗에게도 전달하게 되죠. 다윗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라도 그 잘못을 뉘우치고 그녀의 남편 우리아에게 이 사실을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성경의 내용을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은 전장의 소식을 듣겠다라는 이유로 우리아를 본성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서 음식을 베풀어주고 또 집으로 가서 편안히 쉬어라 라고 명령하죠. 우리아의 아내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혀 언급하지 않은 채 그저 우리아를 집으로 보내고 그가 그의 아내와 함께 동침을 하게 만들어서 그가 앞서 저질렀던 잘못을 뒤덮고자 하려는 모습입니다. 성도님들, 본문에서 드러나고 있는 이 다윗이 범한 죄는 어떠한 것일까요? 표면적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영원한 언약으로 주셨던 이 10계명 중에 두 가지 계명을 거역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제7계명이죠. 간음하지 말라라는 계명입니다. 또한 제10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하지 말라. 이 두 계명의 말씀을 다윗은 그 삶을 통해서 철저하게 거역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이 11장 앞서 10장까지 보여주었던 다윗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사울왕이 죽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한 다윗의 정치와 그 모든 행동은 공의와 사랑과 또 진실이 넘쳐났습니다. 악에 악으로 보응하는 것이 아니라 긍휼과 은총으로 나아가는 삶이었습니다. 10장까지의 다윗은 이 비주류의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억울한 사람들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시행했던 왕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 11장에서 볼 수 있는 다윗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한순간에 정반대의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진실이 아니라 거짓이 가득했고 이타적인 섬김이 아니라 이기적인 탐심이 가득해져 버렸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왕에서 사람을 죽이는 왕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의 눈에 아름답게 비춰졌던 여인을 불러들이고 그녀의 남편이 다윗 자신과 이스라엘과 또 하나님을 위해서 전쟁 중에 있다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녀와 동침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녀 임신 사실을 알기까지 최소한 한 달이라고 하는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기는커녕 그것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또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상황 속에서 다윗의 마음속에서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곧 하나님보다 자기 눈에 보였던 아름다움을 더 사랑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눈에 아름답게 보였다라는 표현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마음에 기쁨을 주었다라는 의미이지 않을까요? 시선을 빼앗겼다라는 것은 우리의 정욕을 만족시킬 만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겼다라는 의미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두고 탐심을 품은 것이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범죄의 시작이죠. 성경을 찬찬히 살펴보면 수많은 구절들이 탐심을 품은 것이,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택한 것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였다라는 것을 여러 성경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창세기 3장을 보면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은 것이죠. 3장 6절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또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하와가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 열매를 보니 어떠했습니까? 그 나무를 보니까 먹음직스럽기도 하고 보기에도 좋고 아름다웠다라는 것이죠. 그 아름다움에 매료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그 열매를 먹고 남편에게도 주어 먹게 하는 죄를 짓게 되어집니다. 창세기 6장에는 어떤 사건 또한 있습니까? 바로 인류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홍수로 심판하시겠다, 이런 사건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데요. 6장 2절을 보면 그 사건의 발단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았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은 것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만족함을 누려야 됐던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로 만족을 채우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홍수로, 물로 심판하셨습니다. 이후 여호수아 7장을 보면 이 아이성 전투의 사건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데요. 너무나도 작고 쉽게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아이성과의 전투에서 처참하게 패배가 되어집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아간의 죄 때문이었죠. 여호수아 7장 21절을 보면 이 아간의 범죄가 무엇이었는지 잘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어떻게 했습니까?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아간이 왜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했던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한 채 전리품을 숨겨두었던 것일까요? 그 전리품들이 아간의 눈에 너무나도 아름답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했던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며 하나님보다 자신의 눈과 자신의 마음에 더 아름다워 보이는 것을 탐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죄입니다. 시편 10편 3절에서도 이것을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는 것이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11장에서 다윗이 바로 그 범죄를 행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님들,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칭함받는 다윗조차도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된 우리의 모습은 어떻겠습니까? 우리의 눈에는 무엇이 아름다워 보입니까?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보다 더 좋고 더 아름다워 보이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에 무엇일까요? 우리가 마음을 빼앗겨 버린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바르게 믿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도 없을 겁니다. 지금 다윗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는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거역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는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라는 계명을 거역함으로 이웃을 향한 사랑 또한 잃어버렸습니다. 그야말로 총체적인 범죄이고 타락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또한 함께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는데요. 우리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사랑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또 존중하고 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나의 마음에 아름다운 것들을 탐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에서 바울은 성도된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권면을 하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아멘. 성도의 마땅한 삶은 어떠한 삶일까요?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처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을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멀리하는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 중심의 삶, 말씀의 중심이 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삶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것을 잘 알고 있죠. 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이것을 지켜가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머리로는 이해하고 또 마음으로는 결심하지만 삶에서 실천하는 것이 참 쉽지가 않죠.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 역시 눈에 아름답게 보이는 것을 쫓아서 인생의 순간들을 결정하고 따라갈 때가 참 많다라고 여겨집니다. 내 눈에 아름다운 것을 쫓아서 직장을 결정하고, 내 눈에 아름다운 것을 따라서 이사를 가고, 내 눈에 아름다운 것을 따라서 자녀들을 키워가고, 내 눈에 아름다운 것을 쫓아서 또 배우자를 선택하고, 우리의 삶에 무언가를 채우고 결정하고 만나는 그 모든 삶의 영역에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하고 있었습니까? 또 그 모든 결정 속에 선택하는 그 기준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눈에 보기 좋은 대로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선택을 한 것입니까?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우리 눈에 보기 좋은 대로 결정하고 행동했던 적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 삶은 또한 어떠한 모습이었을까요? 그런 성도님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보기 좋은 것을 선택한다라고 한다면 그 삶은 결코 성공적인 삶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 눈에 보기 아름다워 보이고 내 눈에 보기에 그것을 선택하면 채움을 받을 수 있을 것만 같고 내 눈에 보기에 그것을 선택하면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지만 내 눈에 아름다운 것을 따라가면 참된 기쁨과 만족을 우리는 결국 찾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삶이 당신은 아름답고 좋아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로부터 벗어나는 삶의 걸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눈에 아름다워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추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우리는 따라가고 있습니까? 또 우리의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까? 성경은 그 삶을 위한 첫걸음으로 믿음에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수없이 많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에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베드로전서에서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는 것처럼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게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매 순간마다 하나님 편에 서기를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왔고 아무리 우리의 믿음이 뜨거웠다라고 하더라도 한순간에 우리의 눈과 우리의 마음은 세상의 아름다운 것에 빼앗겨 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시선이 향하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향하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시선을 가득히 채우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내면을, 우리의 인생을 가득히 채우는 것이죠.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이 아름답다라고 여겨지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시선이 흔들리는 그 우리의 마음을 향해서 깨어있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라고 단호하게 권면을 해줍니다. 깨어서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깨어라, 의를 행하라, 죄를 짓지 말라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하면 정신을 똑바로 차려라, 이런 말이지 않겠습니까?
거친 표현을 해서 죄송합니다만 신앙생활을 그야말로 흐리멍텅하게 흐려지게 하지 말라라는 말이기도 할 겁니다. 그저 내 마음이 가는 대로, 내 마음의 만족을 느끼는 대로, 내가 보기에 옳은 대로, 보이는 대로 삶을 살아가고 그 신앙 자리에 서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교회 나오고 싶으면 나오고, 예배 드리고 싶으면 드리고, 섬기고 싶을 때 섬기고, 조금만 불평이 들면 그 모든 것들을 다 뒤로하고 내려놓고 섭섭한 것이 있으면 이내 사람의 마음을 가두어 버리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내 눈과 내 삶과 내 마음이 신앙의 기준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겁니다. 잠언 6장에서는 이렇게 성경은 고백해주고 있습니다. 내 마음에 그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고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참된 지혜가 무엇입니까? 세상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않는 것이고, 세상의 아름다움이 우리의 마음을 홀릴 때 그 아름다움에 홀리지 않는 것, 그것이 참된 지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에 주는 거짓된 즐거움, 세상에 주는 헛된 아름다움에 우리가 눈길을 돌리지 않고 뚜렷이 주님만 바라보아야 하는 겁니다. 예전에 TV에서 어떤 한 프로그램을 보았는데요. 한 번은 경주마들이 시합하는 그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이 출발선에 서 있는 여러 마리의 말들을 이 카메라가 한 마리씩 이 클로즈업하는 장면이 인상에 남는데요. 그 경주마들에게는 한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어떤 특징이었냐 하면은 그것은 그 경주마들이 시선을 옆으로 돌리지 않도록 눈 옆에 눈 가리개를 하고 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경주할 때 좌우를 살피면서 다른 것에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정면에 있는 결승점만을 뚜렷이 바라보며 힘차게 뛰어가도록 눈 가리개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것을 바라보면서 마음속에 한 가지 깨달음이 생겼습니다. 아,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도 저런 모습이 있어야겠구나. 우리 역시 영원한 표대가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고 있죠. 우리의 인생에도 궁극적인 결승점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우리도 매일매일 믿음의 경주를 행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 존 번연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이 천로 역정이라고 하는 책에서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주인공이 세상의 수많은 마을을 지나면서 여러 가지 유혹을 받지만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믿음으로 견디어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그 인생의 결정점을 향해서 걸어가는 인생인 것이죠. 우리가 그 길에서 이탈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결승점을 향해서 우리가 뚜렷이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세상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바라보며 나아가야 할 겁니다. 주 안에 복된 성도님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깨어 있어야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는 기도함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기도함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골로새 4장 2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영원한 표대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시선을 흐트리지 않고 뚜렷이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그 첫 번째 방법은 무엇인가? 기도함으로 깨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름답다라고 하는 그 헛된 아름다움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기도가 우리의 시선을 바르게 잡아주는 표지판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구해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채워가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세상의 헛된 아름다움을 분별하고 참된 아름다움 되시는 하나님을 끊임없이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 기도의 본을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셨죠. 예수님은 그야말로 쉼없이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함으로 깨어있고 기도함으로 그 하루의 삶을 마무리하셨던 것이죠. 이것이 성도된 우리가 본받아야 할 깨어있는 영적인 삶이라고 믿습니다. 성도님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마음에 가득히 채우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세상에 아름다워 보이는 것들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게 될 겁니다. 경주마에게 씌어진 그 눈 가림막처럼 세상의 헛된 아름다움으로부터 우리를 막아주는 영적인 가림막이 바로 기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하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깨어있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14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우리가 깨어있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옷을 입는다라는 것을 로마서 13장에서는 빛의 갑옷을 입고 세상과 맞서는 것이다라고 선포합니다. 곧 예수를 가슴에 품고 예수라는 옷을 입고 우리는 세상의 방탕과 술 취함과 음란과 호색과 다툼과 시기와 거짓과 맞서 싸워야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옷 입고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허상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고 참된 아름다움 되시는 예수님으로 날마다 우리의 존재를 채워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날마다 예수로 옷 입으며 탐욕을 멀리하는 결단과 실천을 이루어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에서 참된 만족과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까? 세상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은 시편 27편에서 이러한 그의 삶의 기대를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함께 믿음으로 이 4절의 말씀을 고백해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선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의 평생에 하나님의 아름다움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매일매일 매순간 매순간 우리의 마음속에서 하나님께 울려 퍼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아름다움에 내 눈이 향하여지지 않게 해주시고 세상의 아름다움에 내 마음이 홀리지 않게 해주시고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 속에 굳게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님들, 때로는 흔들릴 수도 있죠. 우리의 시선이 세상을 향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아름다움에 우리 시선을 빼앗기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다윗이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켰던 것처럼 세상의 아름다움을 바라보았던 그 시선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려 하나님의 아름다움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라고 고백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내 평생에 주의 아름다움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그 아름다움을 쫓아가는 삶이 되는 것일 겁니다. 그렇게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삶이 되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으로 채워진 그 삶의 걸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